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혜인짱 다육입니다. 아, 황금 같은 주말 아침에는 보솔보솔 비가 오더니 이제 오후가 되니까 선선한 바람이 부네요. 이럴 때 참 감기들 조심하셔야 돼요. 감기 걸리니까 목소리도 지대로 안 나와요. 아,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어, 오후에는 아침에는 분 세트로 오셨으면 오후에는 다육이 모둠 세트를 영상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번호가 있으면 찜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문자 주문도 환영합니다. 아, 일 번부터 쭉 한번 구독자분들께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어, 일 번 모둠이 십 종 한 세트에 육만 원이란 말도 안 돼. 진짜 이, 뭐, 말이 안 나오네. 이 화분값도 안 나요. 화분값도. 어, 이 아이는 로치라는 아이입니다. 로치. 로치가 이렇게 목대 보세요. 이 아이 자연, 자연 군생이네요. 이 아이 참 나이도 있어요. 괜찮죠? 아이 화분도 길이가, 어, 십이 센티미터 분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분에 요렇게 들어가 있네요. 요 아이가 요렇게 들어있고요. 어, 다음에 이 아이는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아르제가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이고 예뻐. 손톱 보세요. 요런 분이네요. 요 분도 참 예쁘네요. 요 분에 아이가 깍 찼어요. 깍 찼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 요 분도 보니까 어, 칠 센티미터 분이네요. 칠 센티미터 분. 칠 센티미터 분에 요렇게 안착이 돼 있네요. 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요 아이도 희성이 세상에 희성, 손톱 보세요. 손톱. 희성이 이 아이가 크면서 꽃이 피니까 아우, 현재 요 꽃이 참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도 굉장히 묵은 아이예요. 내가 보니까 요 항아리형인데, 아, 허리 사이즈 좋죠? 엄폭 들어가서, 아우, 내 몸매가 요렇게 허리 사이즈가 쏙 들어갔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요 아이 예쁩니다. 요 아이 사이즈 요 보세요. 입구 사이즈, 요 길이 사이즈, 아, 마음에 드시나요? 아, 요렇게 한번 만나보시고요. 아, 이 아이는 아이고 초이스쿨인데, 초이스쿨이 요 이제 좀, 좀 있으면 이제 이 아이도 꽃대가 나와요. 요 화분도 요런 화분인데 요렇게 가득 찼어요. 요 아이도 엄청 오래된 아이네요. 그죠? 나이가 있는 아이예요. 요 아이가 있고요. 아, 썬버스타처라. 썬버스타, 이, 어머야, 혜인짱 실수했습니다. 흙을 벗습니다. 그러면 그렇지요. 요 아이는 썬버스타인데 요 아이가 요렇게 요, 요 분에 들어가 있어요. 아, 썬버스타 저는 개인적으로 요 썬버스타 참 좋아요. 요 금기도 잘 들어가 있어요. 어, 색감 너무 좋죠. 요런 네모난 분이에요. 여기다가 코 사이즈가 요렇게 있는 아이예요. 요 아이 굉장히 예쁘죠. 어, 요 아이 요 전부 모둠이 요 한 세트가 구성이 참 괜찮은 게 대박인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요 부엉이, 아우, 요 한 마리 어, 식탁에 딱 올라놔도 요 기분이 틀리죠. 요 부엉이는, 부엉이는 왜 이렇게 볼 때마다 기분이 좋은가 몰라요. 요 아이, 요 아이도 흑토인데 요 흑토이가 백토이도 가깝네요. 흑토인데 흑토이 요 아이도 털복숭이가 이 아이들은 생명이죠. 이 아이들 보실보실하니 아이들 참 예쁜 것 같아요. 어, 여기 또 석연화란 아이가 이, 오미야 이렇게 커요. 뭔 분재처럼 이렇게 커요. 와, 또 얼굴 좀 봐요. 얼굴도 겁나 많아요. 요, 요 길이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행위장이 또 쏠까봐 요 겨우 돌리네요. 요, 요렇게 생겼어요. 요 코 사이즈에 요렇게 돌아가면서 요렇게 싹 있어요. 요 밑에는 상다리가 요렇게 있어요. 요런데 여기에 세상에 석연한 아이가 이렇게 큰 아이가, 이 아이들이 적은 아이들만 봤는데 이렇게 달그러지니까 어우 멋있네요. 미인 종류 같기도 하고, 오 너무 멋있어. 이 아이 보면은 사이즈도 길이 사이즈 보세요. 길이가 이, 이렇게 길어요. 전 거짓말 안 해요. 구독자분들한테 딱 보여주면서 하잖아요. 길이 이렇게 길어요. 그리고 요 입구에 입구. 아, 요, 요 사이즈, 요 사이즈 참 요. 그리고 여기에 마디바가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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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화분에 들어가 있어요. 요, 요 살짝, 살짝 삐떨어진 화분이죠. 여기다 요 또 마디바를 요런 아이들을 넣어 놓으니까 요 그, 괜찮네요. 아, 마디바 풀이도 쉬면서 요 입장 보세요. 입장이 도톰하니 너무 멋있죠. 오, 요 구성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블랙 캐시미어 쌩얼이 있어요. 블랙 캐시미어 쌩얼. 땡글땡글한 거 보세요. 요 탱글탱글해. 요 땡글이들 <gasps> 너무 예뻐. 그리고 분도 요 보세요. 아우, 금전을 부르는 해바라기 분에다가 밑에는 요렇게 생겼어요. 아, 요런 사이즈가 있고요. 여기는 또 아이고 까라솔이 있습니다. 까라솔 요 나이 먹기는 요 까라솔이 조금 세월이 요, 요 아이들이 무거우니까 요런 색깔이 나오죠. 아, 요 아이들 조금 할 때보다 요렇게 크니까 또 새로운 맛이 있죠. 요 아이들 요 사이즈입니다. 요 화분 사이즈들 다 괜찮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음, 사이즈 괜찮죠? 다 요런 사이즈로 이렇게 구성원이 됐어요. 요 일 번 세트, 일 번 세트는 진짜 구성이 참 잘 된 것 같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죠? 누가 하셨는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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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혜인짱이 했어도 혜인짱을 자랑하여. <laughs> 일 번 모듬 세트입니다. 십 종 육만 원에, 육만 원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이 번 세트입니다. 이 번 세트는 십 종에 칠만 원인데, 야, 여기는 대박인 애들만 들어앉았어요. 요 봐봐요. 레티지아 침은 화분이 세상에 키가 이렇게 커요.
레티지아 이렇게 나이 먹은 거 아시죠? 여기 색깔 입은 거 보세요. 요렇게 입으려면 여기 묵둥이에요. 색감 보세요. 대보세요. 어, 이 아이는 꽤 커야만이 이렇게 되는 아이예요. 어, 너무 예뻐요. 그죠? 요 아이도 보시고, 요 아이는 또, 어, 핑크베리라는 아이가 요 항아리에 들어있어. 항아리. 항아리가 이렇게 길어요. 이쁜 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밑에 애기 다른 게 보세요. 세상에 애기도 있고 이거는 핑크 핑크 하면서 색감도 돌고, 와, 이 아이분들 진짜 대박이네. 이 화분도 화분도 이쁘세요. 화분이 이렇게 길어요. 이 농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어요. 이 아이도 한번 만나보시고요. 아, 스타마크 하나 있는데 스타마크가 요 화분이 요 상다리 요렇게 생겼으면서 요렇게 동근 원형이에요. 아우, 요, 스타마크 요 입장에 이게 분취를 싹 하면서 바깥으로 색감이 싹 돌고 있죠. 아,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예뻐요. 이 구성원이 참 잘 됐네요. 이 아이는 러우입니다. 러우. 러우도 요렇게 색감 보세요. 어, 예쁘죠? 요런 분에 있어요. 요런 도자기 같은 분에 요렇게 요 아이도 사이즈 한번 재드릴까요? 요 입구가, 입구가 요렇게 생겼어요. 입구가, 어, 요 아이 요렇게. 이러면은 적은 사이즈 아니죠? 어, 예뻐요. 그 다음에 여기는 콩란이 있습니다. 콩란. 콩란이 여기 화분이 꼭 대접같이 생긴 화분에 요렇게 있어요. 어, 대접처럼 요렇게 넓은 데서 요 콩란들이 바글바글 바글바글 요렇게 크고 있어요. 어, 요 사이즈 좋아요. 애들 요 사이즈만 이렇게 돼요. 괜찮죠? 여기 콩란이 가득해요. 요 아이 데려다 놓으면 콩란이 쭉 내려오면은 엄청 예쁘겠죠? 어, 여기 보면은 집시 건무지가 있어요. 집시 건무지. 집시 건무지가 세상에 완전 군생이에요. 그죠? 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사이즈 좋죠? 요런 데다가 코 사이즈가 요 해바라기로 됐어요. 해바라기. 아이고야, 혜인이가 못 들고 있네. 요렇게요. 이쁘죠? 음. 요렇게 생겼고, 요 아이는 또 아르제가 여기 들었네. 아르제. 아르제도 참 예뻐요. 아르제. 요 안에 색감 보세요. 아르제 색감 난 참 예쁘대요. 이쁘죠? 여기다가 또 요 화분은 이 코 사이즈가 요렇게 해바라기로 요렇게 들어있어요. 요 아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 예쁘고, 또 하나는 장가는 못 가는데 처녀는 왜 시집가는 처녀가 있을까요? 여기 처녀 가는 시집 가는 처녀가 여기 있습니다. 세상에 통통한 거 보세요. 입장 한번 보세요. 야, 끝내주네. 요 아이 너무 통통하고 예뻐요. 이렇게 엮인 게, 그죠? 어우, 이 아이, 이 아이도 분은 어, 구 센티미터 분이네요. 구 센티미터 분에 요렇게 보시면은 어, 칠 센티미터, 입구가 칠 센티미터. 아, 다음은 요 아이가 들어있어요. 아, 블루 서프라이즈라는데, 블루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하나인가요? 서프라이즈. 요, 요, 요게 대박이네. 요 코 사이즈에다가 요 분이, 분이 서프라이즈네. 요 분에다가 요 서프라이즈 아이가 요렇게 담겨져 있어요. 요렇게 해서 이 번 모둠입니다. 이 번 모둠 십 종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에 아우, 아주 괜찮은 구성입니다. 구성이 끝내주네요. 구성 좋은 아이들로 요렇게 만나보시고요. 다음엔 요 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 삼 번도, 삼 번은 요또, 요 항아리, 아까 말씀드린 그 항아리에 여기는 콩란이 세상에 이렇게 주렁주렁 열렸어요. 콩란 열린 거 보세요. 이 아이 이대로 갖다가 디피에서 쫙 내려틀어 놓으면은 아우, 너무 멋있을 것 같죠? 여기는 또 요렇게 세상에 이, 이 아이고, 이렇게 많아요. 밥이. 화이트 그린이가 세상에 그 얼굴 비싼 아이들이 요 세트 요게 요렇게 꽉 찼어요. 요 분에 요 분에 꽉 찬 아이가 아, 이렇게 있어요. 요 보시면 이게 하리로사라는데, 아, 이게 하리로사인지 에둘리스인지 하여튼 커요. 요 목대 보세요. 어우, 항아리 이래. 이 화분도 마음에 들어요. 화분도 마음에 들고, 아이 분칠한 거 보세요. 어우, 분칠 너무 잘했죠. 분칠 쫙 해가지고 이 아이 화분 길이, 어, 길이가 이렇게 길어요. 길이가 길죠. 요 길이에 요 사이즈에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요것도 예쁜 것 같아요. 이런 블루빈스예요. 블루빈스. 블루빈스 항아리 참 예쁘죠. 그죠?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 원형인데 여기에 블루빈스가 이렇게 꽉 찼네요. 요 아이들은 번식률이 좋아요. 금방 저, 저 자리에 꽉 차더라고요. 어, 저 아이 한번 만나보시고, 여기는 미리네가 있습니다. 미리네. 미리네가 이 넓은 화분에 이렇게 꽉 찼어요. 이 넓은 화분에 꽃도 피고 있네요. 어우, 이 아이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화분 사이즈가. 화분 사이즈 이렇게 보실래요? 위에서 이렇게 사이즈를 재도 이렇게 크고요. 화분 사이즈는 더 커요. 그죠? 어, 요런데 요 코 사이즈도 예쁩니다. 여기는 콩, 골드, 마, 골드 미르라나인데, 어머나, 요 잘로 재드리려고 했더니 자가 잘 안 들어가네요. 골드 미르라네 나룻배 같은데 요런 데 들어가 있어요. 요 아이가 이렇게 길어요. 꼭 나룻배 같죠? 요 기장은, 기장은 이렇게 길어요. 기장은. 길이도 넓습니다. 요 아이 길이도, 길이도 넓어요. 요런 데 이렇게 돼 있어요. 요 아이는 네티지아입니다. 네티지아. 네티지아 화분 너무 색감이 맑죠? 맑은 데다가 여기 코 사이즈가 요 해바라기로 딱 돼 있으니까 요 아이 굉장히 예쁜 거죠. 밑에는 요렇게 생겼어요. 네티지아 색감 좀 보세요. 아따 예쁘죠? 요, 요, 요것도 있고요. 다음은 라일락입니다. 라일락도 요것도 나이가 꽤 먹었어요.
색감이 여보세요. 아이들이 얘네들이 잎, 잎바지가 처음에는 아이들이 크죠. 손바닥만 했던 애들이 이렇게 달그러지면서 아이들이 요렇게 변해가요. 요렇게 다섯 식구가 아주 그냥 똘똘 뭉쳐서 있네요. 요 아이, 아, 구성 좋습니다. 요 아이 열 세트입니다. 열 세트. 아니, 열 개입니다. 열 개. 열 개 삼 번. 열 개 모둠에 열, 십 종에 칠만 원입니다. 해인장은 왜 이렇게 자꾸 혀가 꼬일까요? 어, 십 종에 칠만 원입니다. 아, 구성 좋죠. 십 종에 칠만 원, 삼 번입니다. 다음은 사 번 가보겠습니다. 사 번, 사 번은 무엇이 또 이렇게 이쁠까요? 요, 요 보면은 이제 요 온슬로가 있어요. 온슬로가 무슨 꽃다발처럼 이렇게 있죠. 화분 보세요. 화분 길이 굉장히 좋네요. 이 사이즈가. 요 보세요. 구독자분들이 직접 이렇게 사이즈를 한번 보셔야 돼. 요렇게 길어요. 요게 요, 요런 사이즈예요. 어, 여기에 꽉 찼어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블루엘프입니다. 블루엘프. 블루엘프 보세요. 어, 블루엘프 색감 좋죠. 여봐요. 어우, 너무 좋죠. 이 블루엘프가 별명이 작은 요정이라고 나왔답니다. 이 시중에 나올 때는 이 아이가 작은 요정으로 나왔다고 해요. 유래가 그렇대요. 요 아이는 입구가 요래요. 길이는 요렇고요. 요 아이 블루엘프 요 괜찮은 것 같아요. 요는 피어라가 하나 들어가 있네요. 피어라가 피어라가 파워필라가 요렇게 요런 화분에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안착이 됐어요. 어우, 요 아이 너무 예쁘죠? 화분이 예쁘네. 화분. 화분이 참 예뻐요. 요 아이 요렇게 해서 사이즈가 요래요. 요 입구 사이즈 보여드릴까요? 입구 사이즈도 요렇죠? 어우, 애들 따글따글하니 얼굴 돌아가는 거 보세요. 얼굴들이 너무 예뻐요. 어우, 이 아이 참 예쁜 아이네요. 요 아이는 오스피키아라는 아이입니다. 오스피키아. 오스피키아는 이 수입종으로 이 대품 들어온다도 국내에 요렇게 미니 조그만 애들은 없다고 합니다. 요 아이들 마-, 수량은 많지 않아요. 근데 요렇게 해인장 여기다 한번 요렇게 넣어봤어요. 어떤가 싶어서 요 항아리에 요렇게 넣었어도 아, 이 아이가 괜찮죠. 요 사이즈, 항아리 사이즈 길이가 이래요. 요런 데다가 오스피키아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여기는 기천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천금이 세상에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요 화분 좀 보세요. 입구지 너무 좋죠. 어우, 화분 코 사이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봐요. 보석도 막 박혔어요. 요 화분에 요 기천금이 이렇게 딱, 옛날에 요 기천금 하나 살려면은 아유 엄청 비쌌는데 그죠? 요즘 쉽게 다 만나볼 수 있는 아이들이라. 아, 여기는 이제 아이고 러블리 노즈가 이 아이는 색감이 들었어요. 러블리 노즈가 이거 보세요.
이 아이도 오래된 아이들이라 색감들이 잘 입었네요. 색감들이 입어서 이렇게 코 사이즈는 요런데 이렇게 보이시죠? 요 네 개 들어가면은 요 아이가 적은 사이즈 아니에요. 길이 보실래요? 요런 사이즈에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 좋죠? 어, 여기에 러블리 노즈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멀로가 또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멀로, 멀로. 어, 화분 예쁘죠? 어우, 너무 예뻐요. 그죠? 멀로, 멀로도 예쁘고, 요런 세트는 뭐 가져가셔갖고 그냥 그대로 다 디피해 놓으시면 다 이쁠 것 같아. 이 아이는 황금 세덤이라는 아이인데 요즘 인기종이래요. 황금 세덤이. 진짜 황금색까지 예쁘죠? 요 아이가 요 분에 요렇게 안착이 돼 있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 그죠? 어우, 너무 예뻐. 요 아이 요렇게 한번 만나보시고요. 이 아이는 브라질리언이라는 아이인데 요래요. 털이 복슬복슬한 데서 요 아이들 색감이 요래요. 털복숭이에요. 털복숭이. 요런 데서 요 미니분에서 요렇게 크고 있어요. 이 아이는 미니분이에요. 미니분인데 입구가, 어, 입구가 요렇게 보면은 사, 오 센티미터 되죠. 어, 요런 데 요렇게 안착이 돼 있고요. 어, 엘렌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엘렌. 엘렌은 사각분에 아, 요런 코 사이즈를 달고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엘렌이 입구가 요래요. 길이가 요래요. 사이즈들 좋죠. 이렇게 다 사이즈들을 다 이렇게 요즘은 구성들을 좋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 여기 소인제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소인제금. 어, 소인제금 이거 옛날에 이거 하나만 살래도 돈이 비쌌죠. 어, 근데 지금 쉽게들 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이죠. 요, 요 화분, 요 도자기 같은 요렇게 테두리 둘러 요 화분에 요렇게, 어, 식재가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요렇게 해서, 어, 사 번, 사 번 세트 십 종, 십 종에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십 종 세트 팔만 원입니다. 사 번. 아, 아이들 구성 좋죠. 요 구성 좋은 아이들, 아, 요렇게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음, 다음은 오 번 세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오 번 세트는 구 종입니다. 구 종에 육만 원입니다. 구 종인데 러블리 노즈가 이런 분에 이렇게 깍 찼어요. 아이들 꽃대 보세요. 아, 예뻐요. 요 가져가신 분들은 꽃대를, 어, 되도록이면 빨리 꺾어주시는 게 좋고요. 어우, 너무 예뻐요. 이 아이 사이즈, 화분 사이즈가 참 좋아요. 화분 사이즈가, 분 사이즈가 이렇게 크답니다. 이렇게 크고 요 기장입니다. 어, 너무 예쁘죠? 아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이제 애플민이 있습니다. 애플민. 애플민 길이 한번 보세요. 이렇게 좋은 데다가 요렇게 생긴 화분이에요. 근데 이 아이 다리가 좀 특이해요. 다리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요렇게 생겼어요. 상다리처럼 상다리가 좀 길죠. 요런 화분에 요 애플민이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여기도 또 오스피키아가 요렇게 들어가 있네요. 오스피키아 색감 보세요. 예쁘죠? 요 아이가 요렇게 사각분에 앞에 코 사이즈 요런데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요 아이도 예쁘고요. 음, 여기는 또 저, 화제가 들어가 있네요. 화제. 화제가 요런 분에 들어가 있어요. 화제. 예쁘죠? 아우, 화제가 이제는 요 아이들이 오래되면은 하 장미처럼 바닥에 딱 탱글탱글 구를 때 그때가 진짜 요 화제 키우는 맛이 나요. 요 화제 지금 많이 물들어서 오래된 아이예요. 요 아이도 한번 만나보시는 게, 아, 좋고요. 요 다음에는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오팔리나도 색감이 이렇게 들었어요. 분질을 막 하죠. 어우, 색감 봐요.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색감도 잘 들고 이 화분과 어? 오팔리나 잎사귀 색깔이 비슷하네요. 어우, 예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얘는 핑크 프리티가 있네. 핑크 프리티. 여보세요. 화분이 이래요. 아, 밥이 꽉 찼죠. 색감 보세요. 이제 색감들이 잘 돌고 있죠. 어, 요 아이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요 아이, 아, 여기도 블루에프가 이런 하, 해바라기 여기에 요렇게 가득 차 있어요. 어우, 요, 요, 요 보면 사이즈가 이 화분 길이가 이래요. 길이 길죠. 여기 보세요. 사이즈들이 다 좋아요. 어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 아이, 여기, 요것도 있네요. 요, 요 화분, 요 귀여운 화분. 이 아이 너무 귀엽다. 그죠? 요 아이들도 요렇게 매직 정글들도 요렇게, 아, 요 아이 네티지아인가 봐. 네티지아. 매직 정글인가? 네티지아 같은데? 어, 요렇게 구성으로 돼 있네요. 요렇게 구, 요렇게 오 번 세트입니다. 오 번 세트. 오 번 세트가 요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이 가성비 참 착하네요. 이 아이 가성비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한번 만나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찜을 하시고요. 아, 이제 마지막으로 육 번을 넘어가겠는데요. 육 번은 대박입니다. 대박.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큰 화분에 마디바가 꽉 찼어요. 이 큰 화분, 이 코 사이즈 보세요. 오, 이 화분 넓이만 해도 넓이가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이 넓이가. 넓이 크죠? 오, 십 센티미터가 넘는 분이에요. 요 화분에 마디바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어머야, 이건 뭔 철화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 이야, 딱 크다. 철화 크죠?
어메, 철화 엄청 커요. 그 화분이 적어요. 이 화분도 큰 화분인데, 이, 아이고, 이 화분이 큰 화분인데, 아이고, 이 아이, 이 아이가 너우가 철화로 엮인 것 같기도 하고, 이 철화 이름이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이 혜인짱이 이 철화를 잘 모르겠네. 아이고, 막 바람이, 이곳이 바닷가 옆이라 바람이 불어서, 아, 도로도 또 가까이 있어서 바람이 불어서 혜인짱이 찍으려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서 화면이 좀 흔들리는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 이해를 해주시고요. 아, 여기에 또 온슬로가 또 있습니다. 온슬로. 온슬로도 이런 화분이 세상에 이렇게 꽉 찼어요. 얼굴 두 개죠. 어우, 이 보세요. 분도 예쁘죠. 분이 참 예쁘네요. 요 분에 요 아이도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분 사이즈만 요, 요만해요. 요렇게. 분 사이즈 좋죠. 아, 요렇게 돼 있어요. 아, 이 아이는 뭐라고 써 있을까요? 슈퍼클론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슈퍼클론. 슈퍼클론 에본입니다. 이 항아리 같은 상다리형이에요. 요렇게 생긴 데다가 요 슈퍼클론이 여기 꽉 찼어요. 아, 슈퍼클론 예쁘죠? 어, 입장 보세요. 손톱끝이 얘네들은 손톱끝이 아주 그냥 뾰족뾰족하니, 어, 여자들 네일아트 한 것처럼 이렇게 뾰족뾰족하면서 요렇게 있죠. 아, 요 구성원도 여기 요 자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 구성원도 애들이 괜찮네요. 아우, 여기 보면은 피치앤크림이 있습니다. 엄마야, 혜인짱 막 쏟아지고 난리 났어요. 피치앤크림, 피치앤크림 요렇게 있어요. 근데 요 화분이 요래요. 여기에 요 두 송이가 딱 들어가 있어요. 오, 예쁘다. 그죠? 이 아이도 예쁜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치아와가 요렇게 된 화분에 들어가 있어요. 요 가운데 이렇게 여자들 허리 들어갔듯이 딱 들어간 화분에 치아와가 이렇게 있어요. <gasps> 치아와 손톱 보세요. 완전 뾰족뾰족하죠? 이 아이 요렇게 한번 만나보시고요. 방울 복랑금이 있네요. 방울 복랑금. <gasps> 요 색감이 이제 팍 돌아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 진한 색이. 요 방울 복랑금 옛날에는 요 아이들 하나만 살래도 사장님 깎아주세요 깎아주세요 해도 십만 원씩이었는데, 아, 지금은 너무나 쉽게 만날 수가 있어요. 그죠? 어, 여기는 에들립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에들립스, 에들립스 목대 한번 보세요. 목대 튼실하죠? 어, 분칠한 거 보세요. 꼭 국수가락 같아요. 국수. 그죠? 요, 요 아이들이 국수 같죠? 국수. 국수 같은데 애들이 예뻐요. 화분도 요렇게 이쁘고, 화분도 이 아이도 길이가 좋은 것 같아. 이 아이가. 그죠? 길이가 이래. 음, 요렇게 긴 화분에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요도 나나후꾸미가 있습니다. 나나후꾸미, 나나후꾸미 돌아가면서 보세요. 아우, 예뻐라. 애기들이 그냥 빈틈없이 다 돌아가면서 있어요. 어, 요, 사, 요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이 화분도 사이즈는 좋아요. 이렇게 넓이가 요 사이즈입니다. 길이가 요 사이즈입니다. 아우, 얘들 예뻐요. 여기는 이 아이는 누비 틴트인데요. 누비 틴트면서도 또 비슷한 게 춘명감도 있죠. 춘명이나 누비 틴트나 그 비슷한 감이 있죠. 요 분은 요런 분입니다. 요렇게 컵형입니다. 컵형에 요렇게 식재가 돼 있어요. 아, 너무 예쁘죠? 아, 오늘은 이렇게 혜인짱 다육에서 아이들을 요 모둠 세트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혜인짱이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어떻게 마음에 드셨나 모르겠어요. 아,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음, 마음에 드시면 번호를 찜을 해주시고요. 문자 주문도 환영합니다. 아, 남은 오후 동안 또 한강 같은 주말인데 날씨도 쌀쌀하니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휴일, 남은 휴일 즐겁게 보내시고 항상 화목하시고 행복하십시오. 혜인짱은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혜인짱 다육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